블레셋이 언약궤를 가져갔습니다. 이제 블레셋은 자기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큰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상징물을 가져갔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힘을 잃고 자기들이 섬기는 다곤신과 그리고 또 이스라엘이 섬기던 이 여호와에 대한 모든 권한이 자기들에게 나타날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힘을 과시한 것이고, 한편으로는 다곤신이 여호와보다 더 큰 신이다 라는 스스로의 믿음을 확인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장면은 어떻게 되는가? 다곤신의 이 다곤 신상의 목이 부러져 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궤와 우상이 함께 자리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질병이 생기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의 제사장들과 이 복술가들을 다 모아다가 도대체 이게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였을 때에 당신의 행함이 여호와의 진노를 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법궤를 다시 돌려보내지 않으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법궤를 돌려보내는데 그냥 돌려보낼 순 없고 제사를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 속건제를 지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아주 건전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멸시하였던 것을 이제는 뉘우치고 제사를 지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법궤를 다시 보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전에 이 역사책에 보면은 예전에 이스라엘의 바로 왕이 미련하게 하나님의 백성이 나간다는 것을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이었는데 그것을 막으려다가 오히려 큰 변을 당하고 그제서야 보낸 것을 모릅니까? 그렇게 어리석게 행하지 말고 지금 빨리 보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여기까지만 했으면 좋을 텐데 그 다음에 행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러기 위해서 제사를 지으는데 우리에게 났던 그 질병을 보냈던 그 질병의 형상과 이 독종의 형상과 그 다음에 쥐의 형상을 만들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고 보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잘 나가다가 끝에 변하는 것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처음도 끝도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있어야지 믿음이 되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아무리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것을 자신들이 당한 그 모든 그 어려움을 통해서 깨달았다 할지라도 그것이 참 믿음이 되는 것은 단순히 깨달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행함과 함께할 때의 믿음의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행하신 것이라는 깨달음은 있었으나 그들이 우상을 세우고 그 우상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하겠다고 이야기하였을 때에 그것은 아무런 힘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요새 똑같은 모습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종교에 하나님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몰몬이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 끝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불교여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 끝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힌두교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 끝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뭘 주장하냐면 모든 신위에 임하시는 하나님. 그럴싸하죠. 모든 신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신들을 대표하는 하나님이 아니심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다른 신들을 주관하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아무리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것을 깨달았다 할지라도 그들이 온전한 행함이 없을 때에 블레셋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신앙이, 믿음이 자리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뭐라 그러냐면 이 언약궤를 돌려보내는데 그렇게 제사를 드려놓고도, 그러니까 결국은 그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이제 우리가 언약궤를 돌려보낼 때 원래 멍에를 잘 지는 소들을 떼버리고 한 번도 멍에를 지어보지 않은 소에게 수레를 짓게 해서, 멍에를 짓게 해서 한번 어떻게 가는지를 보자. 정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이 법궤가 하나님의 법궤라면 한 번도 수레를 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비틀거리며 쓰러지거나 아니면은 제 길을 가지 못한다면은 결국 하나님도 별 수 없는 거다. 그러나 이 소들이 벧세메스로 정확하게 간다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이다 라고 스스로 하나님을 시험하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라는 걸 깨달았다고 이야기해 놓고서 제사도 드리면서 그들은 스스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나 보자 라고 시험하는 모습은 바로 이 블레셋이 취하고 있는 모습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어떠한 일이 나타나는가? 오늘 말씀을 보면은 십 절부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할렐루야.
한 번도 이 수레를 매보지 않은 암소는 아무데로나 갈 수밖에 없다라는 인간적인 판단을 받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암소가 어디로 갑니까? 그들이 그렇게 경계선까지 따라갈 때까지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곧바로 아주 능숙한 소들이 걸어가야 하는 그 길을 걷는 것처럼 그들이 이야기하였던 벳세메스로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으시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 번도 멍에를 매보지 않은 송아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궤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를 분명히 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셔야 되는 그곳을 정확하게 아시고 정확하게 나타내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법궤를 송아지가 끌고 가고 있는 것 같지만 그 법궤는 어떻게 가고 있는 거예요? 송아지를 지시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하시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이 법궤가 있어야 할 곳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일을 내가 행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모든 행함 속에 나타나는 능력과 역사는 무엇을 통해 이루어지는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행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그때의 소망이 있고 그때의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의지와 내 지혜와 내 경험과 내가 갖고 있는 능력으로 행할 때에는 좌로 갈지 우로 갈지 누구도 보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인생에 하나님의 법궤가 놓여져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내 인생의 중심 가운데 온전히 실어져 있을 때에, 그때에 우리의 길은 어떠한 길이 되는가? 치우침 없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법궤를 실은 이 수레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레가 벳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벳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글론으로 돌아갔더라. 여러분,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을 시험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어디까지 쫓아오냐면 그들이 경계선까지 쫓아옵니다. 과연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법궤가 하나님 뜻대로 가는가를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어떠한 역사인가? 반드시 이루시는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인내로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기대함으로 끝까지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경계선까지만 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임하시되 끝까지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심을 믿으십시오. 그 세례가 그곳에 들어갔고 그 수레를 통하여 하나님의 법궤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야 할 곳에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사람 되어 하나님의 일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나아가겠다는 그 결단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먼저 이루는 그 사람의 믿음의 신앙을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당신의 모든 능력을 오직 십자가 위에서 다 쏟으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그 능력을 다 쏟으셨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앞에 순종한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다른 원망도 다른 불평도 그 어떤 것으로도 죄짓지 않으시고 마지막 순간까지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끝까지 순종의 모습으로 부르짖으시며 그 생명이 다하기까지 순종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끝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선한 분이시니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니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활하시사 생명의 참 구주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음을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록 어린 송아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대로 그 말씀이 하나님의 땅에 들어온 것처럼 믿음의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강권하시사 하나님 말씀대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